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어, 최성수 씨의 노래 해후 전주 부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전체 연주 띄워드릴게요. 첫 부분에 보시면은 어, E 마이너 코드 톤에서 다 나오죠. 처음에 육 번 줄 한번 치시고 오 번 줄 두 번, 그다음 사 번 줄, 그 다음에 삼 번 줄 두 번, 이 번 줄 한 번, 그리고 한 번 더 치면서 다음 마디 치면서 비 세븐 잡으시고 하고 오 번 줄, 사 번 줄, 삼 번 줄 하고 사, 오 번, 삼 번 동시에 사 번, 삼 번, 이 번까지 연결해볼게요. 코드 톤에서 다 나옵니다. 코드 모양에서 그대로 운지 바꾸지 마시고 치시면 돼요. 그렇죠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 마디에서 역시 또 비 세븐 모양에서 그대로 사, 삼 번 줄만 치시고 그 다음에 오 번 줄 두 번, 두 번, 그 다음에 사 번 줄 한 번 더, 그 다음에 여기서 사 번 줄에서 코드 뛰시고 삼 번 손가락으로 이렇게 사 플랫까지 슬라이딩 하시면 돼요. 두 번. 그리고, 그리고 삼 번 줄을 눌러주시면 돼요. 삼 번 줄 이 플랫 여기 다시, 그 다음에 다시 코, E 마이너 코드 모양 코드 톤 나오고 육 번, 삼 번 동시에 치시고 그 다음에 오 번 줄, 사 번 줄 치시고 다시 삼 번 손으로 사 플랫까지 이동하시면 돼요. 다시 E 마이너 돌아오죠. 다시 육 번, 삼, 사 번 동시에 치시고 오 번 줄까지 치시고 여기서 이제 운지를 띄시고 육 번 줄 루트는 그대로 울리게 놔두고 이대로 코드를 움직여서 사 번 줄 이 플랫, 사 플랫, 이 플랫 hammering pulling 되죠. 그 다음에 다시 중심을 이동해서 일 플랫, hammering 이 플랫까지 이렇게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. 그렇죠? 여기까지. 그 다음에 이 세븐을 잡으시고 육 번, 삼 번, 이 번, 일 번 라스트 게다라드로 하고 사 번, 삼 번, 이 번, 다시 육 번 하고 이 번, 삼 번 동시에 치시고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으로 이 번 줄 삼 플랫, 삼 번 손으로 이 플랫, A 마이너 잡으시고 육, 오 번, 이 번 동시에 그 다음에 사 번 엄지로 삼 번, 이 번, 일 번, 이 번, 삼 번, 이 번 이렇게 그 다음에 비 세븐을 잡으시고 이 번 줄 먼저, 그 다음에 오 번 줄, 사 번 줄 엄지로, 삼 번 줄 두 번, 그리고 삼 번 줄 풀어 눌렀던 손을 띄셔서 개방현으로, 그리고 새끼손가락으로 사 플랫, 사 번 줄 사 플랫 눌러주시면서 E 마이너 돌아오시면서 육 번 줄, 사 번 줄 동시에, 그리고 삼 번, 이 번, 삼 번, 일 번, 삼 번, 이 번, 삼 번 이렇게. 자, 여기까지 한번 쭉 한번 이어볼게요. 더 천천히 한번 보여드릴게요. 셋, 넷. 어느새 노래 나오겠죠. 자, 이것을 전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